사랑을 뒤로 미루는 것은 살면서 하는 가장 바보 같은 짓일지 모릅니다. 저 모래알같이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오직 한 사람만이 하늘이 허락한 운명 같은 사랑인데 그 사랑을 뒤로 미루는 것은 사람이 살면서 가장 바보 같은 짓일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한다면 뒤로 미루지 마세요. 사랑을 한다고 하는 것은 지금 한다는 것이지 내일 한다는 것은 아니니까요. 사랑한다면 뒤로 미루지 마세요. 미래는 어찌 될런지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보이지 않는 시간이니까요. 우리가 보이지 않는 시간을 믿는 것은 불행이 될 수도 있는 것이니까요.
To the sea, to the open arms of the sea. Lonely riverside, wait for me, wait for me. I'll be coming home, wait for me.